어디선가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며 보이는 건 쓸쓸한 거리, 불어오는 바람뿐인데 바람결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쓸어 올리며 가던 걸음 멈추어 서서 또 뒤를 돌아다보네. 어두운 밤 함께하던 젊은 소리가 허공에 흩어져가고 아침이 올 때까지 노래하자던 내 친구 어디로 갔나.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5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 어두운 밤 함께하던 젊은 소리가 흩어져가고 아침이 올 때까지 노래하자던 내 친구 어디로 갔나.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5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 머물다 간
짠! 안녕하십니까. 성주 돈키호테 본디아 이신근 대표입니다. 모처럼에 또 깔끔한 또 이래 정장 모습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한동안 잘 계셨죠? 벌써 2025년 5월달이 밝았습니다. 5월달이면은 어떤 생체 에너지나 각종 풀이나 각종 식물들이 에너지를 막 빨아당기는 충전의 달이기도 하죠. 그래서 신엔지니어링 쪽에서는 무엇을 전달할까 고민하다가 해마다 연려 행사하는 그 성주 참외축제, 생명문화축제 관련되는 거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걸로 했습니다. 뒤에 그 배경화면이 보이죠? 그 해마다 행사를 하지만은 요번에 새로운 것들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우측 뒷면에 보시면은 뭔가 아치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예, 구름다리가 지금 만들어졌고요. 뒤편에 행사를 준비를 통해 가지고 하려고 지금 뭐 행사 준비를 세팅 값을 하고, 그 다음에 내과 주변에 보면은 그 구름다리 모치 똑같은 수상다리를 하나 만들어져 있네요. 아이고, 모터사이클 동호회가 막 지나가는 바람에 소리가 막 많이 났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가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약간의 어떤 아쉬운 점, 그런 거를 조금이나마 신엔지니어링에서 좀 덧붙인다면은 좀 더 획기적인 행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해서 이모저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보면은 뭐 그냥 영상으로 봤을 때는 멋져 보입니다. 여러 가지로. 예. 일단은 행사 준비를 해가지고 공사를 하는 중인데 일반인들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좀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찍지는 못하지만은 간접적으로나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이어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아파트 행사 주변에 아파트 주차장을 행사 주차장으로 또 탈바꿈 해놓은 주차 공간을 또 배려를 해 주셨네요. 다시 우측으로 싹 돌아가면은 뭐 바깥에 경비가 보안 시스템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일단은 뭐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메인 스타디움을 조립을 하고 있네요. 예, 다른 곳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네, 다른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하겠습니다. 메인 주차장, 쉽게 말해서 1, 2, 3으로 할게요. 행사장 참외축제 관련되는 메인이 1번 주차장, 그 다음에 2번 주차장, 3번 주차장. 여기는 3번 주차장으로 할게요. 여기는 뭐냐? 먹거리 장터, 일종의 야시장 관련되는 쪽으로 해서 일반인들이 참가해서 출출할 때 잡화나 여러가지 음식 문화를 좀 더 디테일하게 관람하고 즐겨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심히 그래도 행사 준비를 분주하게 하고 있네요. 저 멀리 보이고 있는 굴삭기로 작업을 하고 있네요. 열심히. 네. 좀 더 디테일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 보안 요원이 통제를 하고 여러 가지로 문제점이 있어서 길 건너편으로 와가지고 모습을 보는 걸로 만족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다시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2번 주차장. 예. 행사장 메인에서 1번에서 한 400m 정도 걸어오면은 요것도 메인 마찬가지로 뭐냐? 요것도 먹거리 장터, 잡화상 관련되는 거예요. 예, 이리저리 뭐 눈욕이나 뭐 여러 가지 관광 관련되는 쪽으로 이렇게 뭐 부스를 만들었는데 일단은 그렇게 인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종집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굳이 좋은 점만 이야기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아쉬움, 10%의 아쉬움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을 뭐 신엔지니어링 쪽에서 한번 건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성주 출신입니다. 성주에서 태어났고 성주도를 중고등부 초중고를 다 졸업을 했습니다. 또 참외축제 관련되는 거를 10년, 20년 전부터 계속 탐방을 하고 관찰하고 이리저리 어떤 모습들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타 지역분에 오시는 분, 선배님, 동기들, 지인분들, 참외축제 오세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해서 홍보를 좀 했어요. 했는데, 그래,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아쉬운 게 뭔가 하면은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성주 지역에 참외가 유명한데 막상 행사 때 오면은 첫날 이외에는 참외 구경하기 힘들다. 참외가 뭐 무료 시식도 있지만은 여러 가지 손쉽게 참외를 접하고 참외를 가져가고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꺼리낌 없이 분주하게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면 좋겠는데 그게 참 아쉽다라는 느낌이 있었고요. 한 10년 한 더 됐을 거예요. 한 15년 전인가 그래 보는데 그때 제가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뭔가 하면은 남녀노소 모든 분들이 관람을 와가지고 성주에 오셔서 행사를 할 때 박스, 봉지, 뭐 들고 가는 거, 뭐 한 개든 두 개든 여러 가지 손에 각각 참외들을 들고 가는 모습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모습들이 어느 순간에 없어져 가지고 참 아쉬움이 좀 많았다는 생각이 지금까지도 생각이 들어요. 성주 고향 출신이고 성주에서 참외를 예전에 재배하고 지금 하고 있지만은 그 참 아이런해요. 참 타 지방에서 참외에 관련되는 거를 농가 산지 특성 관련되는 거를 산지의 맛을 느껴보자고 구경도 하고 기름 떼가면서 서울 각 전국에 다 몰려왔는데 막상 성주에 도착하니 참외 구경하기 힘들더라. 좀 이상하지 않나요? 예. 그래서 참 아쉽다는 느낌이 듭니다. 저도 좀 아쉬운 점이 있었고요. 그래서 행사 진행하기 전에 이모저모를 따지면서 약간의 어떤 10%의 어떤 부족함을 전달을 한번 해봅니다. 예, 이상으로 성주 돈키호테 <laughs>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지금 이제 이번 주 지나고 이제 5일 남았거든요. 목, 금, 토, 일 예, 해가지고 4일간 행사인데 부족함은 있지만은 성주에 많이 놀러 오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디테일한 모습은 행사 때 시간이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는데 한 번 더 캡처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주 참외 공판장에 왔습니다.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경매가 끝났네요. 경매가 끝나서 지금 한번 둘러볼게요. 출하해가지고 각 전국구로 다 갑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비품들, 이제 비품들 아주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각지에 나와가지고 있네요. 네, 참외 개수 파악, 비품, 정품 파악하는 안내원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경매가 끝나지 않았네요. 저걸로 한번 둘러볼게요.
예, 잠시 경매하는 모습 지켜보세요. 예, 다시 나왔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거는 요 도로 기점을 해가지고 지금 왼편에 있죠. 왼편에 선박숲 행사장이에요. 행사장이고, 여기서 다시 우측으로 싹 넘어가면은 뭐냐, 농가 하우스입니다. 성주 읍내의 일부분만 지금 참외하우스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상당히 많죠. 예. 상당히 많은데 참외가 없다. 아이러니합니다. 참 희한하죠. 엄청 많죠. 360도 리뷰를 싹 한번 해볼게요. 저 끝에도 확대해 보면은 저 끝에까지 많죠. 멀리 보입니다. 전부 다. 이런 상황입니다. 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달라져야 안 되겠습니까? 행사철 4일간의 행사 때 첫날부터 끝날 때까지 원 없이 참외를 볼 수 있고 원 없이 참외를 성심성의껏 없이 즐거운 모습으로 참외를 가지고 간다라면은 손님 맞이를 참 잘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 예, 맞습니다. 요런 개념입니다. 좀 더 멀리 볼게요. 예. 저도 지금 찍고는 있지만은 참 성주의 90%가 참외단지라는데 정작 외지 손님이 오시면은 손님 대접인데 참외가 없다. 참 그래도 아쉬움은 있지만은 요번 행사 때 잘 한번 둘러보시고 성주 한번 오십시오. 네. 자, 네 번째 영상을 또 올립니다. 아, 성주 읍내의 전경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성주 생명문화축제 잘 참석하시고 시간이 약간 남는다고 했을 때 성주에 조금 더 이제 좀 구체적으로 둘러보고 싶다 하면은 저 정면 확대해 볼게요. 요쪽에 지금 보이는 쪽이 아파트 뒤쪽이 요 참외 우리 축제 행사장이에요. 행사장에서 외곽으로 오다 보면은 아파트 보이죠? 아파트 쪽으로 저기 지금 우방 아파트하고 같이 보여지는 건데, 그쪽 편으로 쭉 이렇게 큰 도로 따라 오다 보면은 성주역에 보면은 천박순만큼 성주를 알릴 수 있는 좋은 성인을 하나 만들어졌어요. 소규모로 만드는 자그마한 공원인데, 여기에는 주로 성주에서 공연이나 뭐 소규모 관련된 행사들을 많이 해요. 예, 하기 때문에 여기 와서 힐링 겸 둘러보고 휴식 좀 하고 각자 집으로 복귀를 한다면은 성주 탐방을 좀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부록 영상을 올립니다. 예, 확대를 더 해볼게요. 예, 성 보이고 주위에 공원도 보이고 뭐 주차할 수 있는 공간하고 약간 걸어서 도보로서 주위에 또 둘러보고 만나는 간식도 드시면서 성주에 둘러본 도란도란 나눔을 하고 복귀를 하면은 아주 성주 탐방을 재밌게 복귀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는 <laughs> 성주읍 전경입니다. 예, 마침 또 이렇게 작은 부록으로 영상을 또 남기고 지금 5일 정도 남았는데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둘러치고 잠시 멀리 두고 눈요기 멀리서 오시는 손님 성주 환영합니다. 생명문화축제 많이 많이 오셔서 참외도 드시고 볼거리도 구경하시고, 예, 그렇게 성주를 관람하시고 탐방을 한다라면은 알찬 5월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신엔지니어링 본디아 대표 이신근이었습니다. 리뷰 당연히 안 해도 되겠죠. 예. <laughs> 마구마구 댓글 올려주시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